곧 있으면 미친 소가 올 거다. 야, 저거 있으면 미친 소인데. 어? 어? 저기 박자를 찾아야 돼? 알겠는데 누가 그랬어? 우리 어머니가. 그래? 야, 근데 너 왜 뒤에 서 있냐? 야, 근데 너 왜 뒤에 서 있냐? 왜냐면, 왜냐면, 너 무서워서 그렇지. 너 무서워서 그렇지. 아니, 근데, 어찌 빨리 줄 서. 줄 서는 중. 줄 서는 중이 한 시간이 걸렸다. 줄이 다 섰다. 음메, 음메, 음메. 미친 소가 왔어. 음메, 음메, 음메. 내 무기는 이 삽이다. 삽은 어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그렇다. 덤벼 먹어라. 이겨봐, 덤벼. 호. 뭐야, 삽 없었잖아. 윙. 저 뭐야? 음. 어. 음. 어. 음. 두팅팅. 난 뭐냐, 위에 그거. 덤벼! 오. 오. 오.